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이십사 시간 하루를 꼬박 서서 역대 최장 기록 필리버스터를 어, 진행했습니다. 민주당의 내란 전담재판부법이 위헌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필리버스터가 끝나자마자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법을 국회 본회의 통과시켰습니다. 아, 이로써 육십오 년 만에 특별재판소가 설치되는 셈이고요. 어, 민주당은 위헌 요소를 없앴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법조계에서는 여전히 위헌 요소가 남아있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역대 최장 기록을 세웠던 장동혁 대표의 필리버스터 장면부터 보겠습니다.
법 왜곡죄가 통과되고 법원행정처까지 통과되면 아마 베네수엘라가 울고 갈 것입니다.
살이 좀 빠졌네요.
<laughs> 예. 국회의전당 시대가 열린
스물네 시간이 경과되었습니다. 토론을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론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국민들 앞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을 다 했습니다. 제이 요구권 행사를 강력하게 건의드립니다.
필리버스터의 시작부터 끝까지 장동혁 대표의 이십사 시간을 봤습니다. 제일 야당 대표가 필리버스터에 나선 것도 처음이고 정확히 두 시 이십사 시간 일 분이었습니다. 아, 최장 기록도 갈아치웠습니다. 아주 만반의 준비를 하고 필리버스터에 돌입했는데 어떤 준비들을 했는지 화면 보시죠. 자, 일단 말을 계속해야 하니까 구강 스프레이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체력 보충용으로 발포 비타민을 탄 물도 한 일 리터가량 준비한 것으로 어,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안약도 어, 따로 준비를 했고 어, 지압공, 아, 좀 졸리거나 피곤하면은 저걸 눌러가면서 버텼던 장동혁 대표였고, 혹시라도 어떤 얘기거리가 떨어질 걸 대비해서 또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는 책도 들고 단상에 올라간 장동혁 대표였습니다. 저런 것들, 도구들을 또 활용해 가면서 안약 놓고 인후 스프레이 뿌리고 비타민 물 마셔가면서 이십사 시간을 버텼고, 이십사 시간 동안 어, 물론 주변에 만류도 중간중간 있었고 위기 상황도 있었습니다만 이십사 시간 동안 어, 필리버스터를 완료했습니다. 아, 상당히 힘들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대표가 이 필리버스터 주자로 나선다라고 하는 것을 주말 동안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게 만반의 준비를 하면서 또 주말 동안 컨디션 관리를 하면서 어, 이렇게 열심히 스물, 이십사 시간을 오롯이 혼자서 다 감당하겠다라고 이제 극소수 일부에게만 이야기를 했었는데, 문제는 최장 기록이다라는 그런 부분도 칭찬받아 마땅하겠지만 무엇보다 대표가 왜 이렇게 이십사 시간을 홀로 어, 필리버스터를 했는지 그 의도, 목적을 국민들께 좀 진심을 다해서 알리고 싶었던 것들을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위헌 요소가 너무나도 많았던 그 내란전담 재판부 설치법에 대해서 우리가 저지를 하겠다.
음.
이것은 우리 국민을 위해서 어, 야당이 몸소 이렇게 나서서 필리버스터를 하는 거다라는 그런 목적을 어, 좀 국민들께 알리기 위함이었고 호소하기 위함이었고요. 사실 이렇게 서 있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네네.
제가 많은 분들께 이 원내 의원님들께 몇 시간째가 제일 힘드냐 그래서 여쭤봤는데 어떤 분들은 네 시간, 일곱 시간 단위로 힘들다.
그럼요. 어.
또 어떤 분들은 다섯 시간.
고비고비가 있겠죠.
네, 맞아요. 다리의 감각이 아예 일곱 시간 이후로는 풀린다고 하는데 저도 역, 저 역시도 강의를 좀 오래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오래 했던 거는 오십 분짜리 강의 일곱 개까지가 가장 최대 기록이었는데 이게 지금 세 배가 넘는 시간을 오롯이 서서 어, 휴식 없이, 없이 했다고 하는 것이 저는 정말 놀라운 것 같고요.
네. 아, 맞아요. 네. 음. 네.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준비물들, 뭐 피피티도 잘 준비를 또 했었고 어, 또 책도 다섯 권을 또 준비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어, 밤새도록 이 뉴미디어에서 실시간 시청을 하신 분들이 뭐 사천 명에서 뭐 팔천, 구천까지도 올라갔었는데 그분들께서 다 하시는 말씀이 예전에, 예전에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뭐 임을 위한 행진곡 노래를 부르거나 아니면 개사를 해서 뭐 삼삼빵빵 뭐 이런 노래로 가사를 어, 개사해서 노래를 부르거나 그렇게 해서 뭔가 좀 재미 요소가 있었다면 이번 우리 국민의힘의 장동혁 대표의 필리버스터 같은 경우에는 헌법 강의를 듣는 것 같았다라고 해서 또 품격도 살리고 또 중간에 위트 요소도 살렸던 어, 그런 어, 최장 시간의 필리버스터였다라고 어, 정리를 좀 하고 싶습니다.
음. 네. 네. 어. 네. 그리고 김의원 대변인님, 그리고 어, 어제 저 장면이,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동안 필리버스터를 했던 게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는 지금 리더십이 흔들린다는 평가도 적지 않았는데 그걸 좀 뒤집을 수 있는 반전의 계기가 됐다는 평가도 있던데 당내 의원들의 분위기는 좀 어떻던가요?
네, 분명히 그랬습니다. 이 필리버스터가 있기 전에는 사실 당 내에서 다양한 목소리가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네.
우선은 사과하라, 그리고 쇄신하라라고 했던 그 스무 명 정도 되는 그 의원님들이 좀 계셨고, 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친한계라고 하는 좀 계파가 다르다라고 인식이 되는 어, 원내들도 좀 있었어요.
네.
그런데 이번 일을 보면서 그렇게 계파나 아니면은 소수 의견을 내시던 분들이 다 같이 인정을 하는 것이 장동혁 대표가 몸을 던져서 어, 이렇게 큰 일을 해냈다.
네. 음.
우리가 좀 열심히 이 진심을 알고 단합된 목소리를 보이자라는 그런 에스엔에스 메시지들도 어, 소위 그 뭐 사과파 아니면 친한계라고 하는 분들한테서도 많이 나온 게 사실이에요.
네. 음. 네.
그래서 이 뭐랄까 이 대표의 어떤 그 독한 그런 끈기에 다들 감동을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네.
제가 뭐 정치는 좀 짧게 했지만 정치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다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대표가 이 원내에 있는 많은 의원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어, 맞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